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오늘은 교회를 세우는 충성된 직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충성입니다.
예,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충성하면 떠오르는 동물이 있습니다. 어떤 동물이 떠오르시나요? 예, 개가 떠오릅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이 충성된 네 마리의 개를 기르고 있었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되고 이제 초복이 되자 주인이 이제 한 마리의 개를 끌고 갔습니다. 여러분, 어디로 끌고 갔는지 여러분 아시죠? 예, 그리고 이제 돌아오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중복이 되자 또 한 마리의 개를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복이 되자 이제 또 한 마리의 개를 끌고 갔습니다. 이제 몇 마리가 남았죠? 예, 한 마리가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개가 아, 이제 나는 살았다 막 이렇게 좋아하고 있는데 갑자기 주인이 나타나서 광복이다 하고 이제 데리고 왔다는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무더운 여름 이렇게 가볍게 웃을 수 있는 이야기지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자, 따라합니다. 방심하면 죽습니다.
방심하면 죽습니다.
예, 옆에 사람을 보면서 방심하면 죽습니다.
방심하면 죽습니다.
예, 우리는 언제 초복이가 될지 중복이가 될지 말복이가 될지 광복이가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믿음의 사명을 잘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사명의 길을 따라 걸어가다 보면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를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 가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네.
예, 우리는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급할수록 더욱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면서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충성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전서의 그 배경을 보면 당시 이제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던 디모데에게 바울이 보내는 편지입니다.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교회를 진리 안에서 어떻게 세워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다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진리 안에서 아름답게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자기의 믿음의 고백과 간증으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1장 12절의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예, 여기서 나를 능하게 하셨다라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말씀은 능력을 주신다, 가능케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맡기셨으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지식도 능력도 은사도 모두 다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혜도 주실 것이고 지식도 주실 것이고 모든 은사들을 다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능력하면 생각나는 구절이 있습니다. 어떤 구절이 생각납니까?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이 생각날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함께 우리 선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근데 이 말씀의 배경은요, 바울이 감옥에서 있을 때 쓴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지만 바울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감옥에 갇혀 있고 쇠사슬에 묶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본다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쇠사슬을 그냥 이렇게 끊어버리고 철창을 이렇게 부셔버리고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능력이라는 것은 그런 초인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숱하게 매를 맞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사경을 헤매이고 사람들의 모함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을 묵묵하게 견뎌낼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 고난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맷집이 좋아서였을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맞아봤다고 여러분 안 아프던가요? 맞으면 맞을수록 아픕니다. 그렇죠? 우리 고난을 많이 당해보셨잖아요. 근데 맞으면 맞을수록 안 아픈 것이 아니라 맞을 때마다 아파요. 새롭잖아요. 바울의 고백은 나의 능력이 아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억울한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우리가 그런 고난의 길에 있다 할지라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그 모든 어려움을 다 이겨냈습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나를 능력 있게 하신 하나님, 나를 능력으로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 나를 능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새벽에 붙잡고 오늘도 힘을 얻으시고 위로를 받으시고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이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12절의 말씀 한 번 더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선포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예, 나를 충성되이 여겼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충성이라는 말을 헬라어로 보면요, 피스토스라는 말입니다. 뭐라고요? 피스토스. 이 말은 성경에 이제 많이 이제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믿는다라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충성되이 여겼다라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믿는다, 믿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셨다라는 말에는 무엇이 전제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믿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 따라합니다. 사랑하니까 믿는 것이다.
사랑하니까 믿는 것이다.
사랑이 전제되어야 믿음이 성립되는 것이죠.
이런 말이 있죠. 남자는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에게 목숨을 바치고 여자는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에게 모든 것을 바친다. 남자들은 좀 단순한 면이 있습니다. 그냥 믿는다고 말 한마디 해주고요. 집에 가셔서 파스로 매주를 쓴다고 해도 그냥 믿어주십시오. 그러면 언젠가는 목숨 바쳐서 아내에게 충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따라합니다. 믿음은 있는데 사랑이 없을 수 없고, 사랑은 있는데 믿음이 없을 수 없다.
믿음은 있는데 사랑이 없을 수 없고, 사랑이 있는데 믿음이 없을 수 없다.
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랑과 믿음은 그냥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셨다라는 말씀 안에는 우리를 향한 믿음과 사랑이 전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믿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들로 그렇게 변화된 줄 믿습니다. 어쩌면 지금 현재 우리 모습은요, 충성스러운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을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앞으로 충성스러운 존재로 여러분들을 변화시켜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충성되이 여겨줬다라는 말씀에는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지금은 충성스럽지 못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앞으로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담긴 말씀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모습이 어떻든지 앞으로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겠다고요? 충성스러운 존재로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과 의지가 담겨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이 붙잡히시고 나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그리고 죄를 지고 사명을 잃어버린 채 갈릴리로 고기를 잡으러 떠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와서 왜 나를 모른다고 그렇게 세 번이나 부인했냐고 이렇게 추궁하지 않습니다. 저 같으면 베드로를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한 번도 아니고 어떻게 사람이 세 번이나 부인할 수 있냐. 그러고도 네가 수제자냐? 이 의리 없는 놈을 봤나? 하고서 이렇게 뭐라고 할 것 같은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베드로의 잘못에 대해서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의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예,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여러분 사랑하는 게 먼저입니까? 양을 치는 게 먼저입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내 양을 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직분이라는 것도 누가 감당할 수 있는 겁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깊은 절망의 자리에서, 실패의 자리에서 베드로에게 말씀했던 것처럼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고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떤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실패의 모습에 있을 수 있고 절망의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연약한 그 모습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베드로와 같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충성스러운 존재로 그렇게 사용해 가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처럼 사울을 바울로 변화시켜 주셨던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존재로 변화되어 갈 줄 믿습니다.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합니다. 당신은 충성스러운 존재입니다.
당신은 충성스러운 존재입니다.
충성스러운 존재입니다. 예, 지금은 이렇게 부족하고 저렇게 부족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앞으로 충성스러운 교회로, 충성스러운 가정으로, 충성스러운 우리의 자녀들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무엇 때문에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내게 직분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한 번 더 선포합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예, 내게 직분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많은 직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직분들이 있죠? 목사의 직분이 있고 장로의 직분이 있고 권사의 직분이 있고 또 안수 집사의 직분이 있고 집사의 또 직분이 있고 또 권찰의 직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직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제 안 믿는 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의 마치 그 직분들이 계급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승진을 축하한다고 이렇게 이제 인사를 많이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직분이라는 것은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뭐 큰 직분, 작은 직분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직분은 모두 다 똑같은 것이라는 거죠. 다만 역할이 다를 뿐이라는 거예요. 연말만 되면 다른 교회들을 보니까요, 일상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안 하겠다, 못 하겠다, 그만두겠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한다고 해요. 우리 한밭제일교회 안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원대한 그 계획 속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포함시켜주는 위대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참여하고 싶다고 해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그 원대한 계획 속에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포함을 시켜주는 위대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이 있고 우리가 자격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 속에 우리를 포함시켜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 속에 우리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직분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날마다 그 감격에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 다양한 직분이 있는 것처럼 뭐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또 성가대의 직분, 주일학교 교사의 직분, 뭔가 나에게 직분이 맡겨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셨기 때문이에요. 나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믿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분을 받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섬겨야 할 자리가 있다면 섬겨야 되고, 우리가 돌을 맞아야 될 자리가 있다면 돌을 맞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욕을 먹어야 할 자리가 있다면 그냥 그 자리에서 욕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돌을 맞을 수 있는 능력을, 욕을 먹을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누군가의 헌신과 희생과 그런 어떤 봉사를 통해서, 섬김을 통해서 교회는 그렇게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그 기도의 자리가 있다면 기도의 자리를 묵묵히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사의 자리가 있다면 그 교사의 자리를 여러분 묵묵히 지켜나가시고, 섬김과 봉사의 자리가 있다면 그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직분이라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맡은 것에 대한 감격과 날마다 그 감사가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13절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박해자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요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알기 전 자신의 상태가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자신이 얼마나 죄인 중에 괴수인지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죄인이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는 죄인 중에 괴수였음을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이 고백이 온전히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났을 때 우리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고백했던 그 베드로의 고백처럼 이 죄인임을 온전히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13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 선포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예, 내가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하나님께서 도리어 나를 어떻게 여겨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우리 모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는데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긍휼이 뭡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좋게 여겨주는 거예요. 좋게 봐주는 겁니다. 이쁜 놈은 뭔 짓을 해도 이쁘고 미운 놈은 뭔 짓을 해도 밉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뭐예요? 뭔 짓을 해도 이쁘게 봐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께서 좋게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긍휼의 은혜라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찬양을 못해도 그냥 소리를 꽥꽥 질러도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어떻게 받아주신다고요? 기쁘게 받아주시는 거예요. 왜요?
긍휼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긍휼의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밭제일교회가 좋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안 좋으신가요, 우리 한밭제일교회? 우리 한밭제일교회가 행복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긍휼이 넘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강단에서 성전에서부터 흘러넘치는 그 긍휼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그 긍휼에 힘입어서 저도 이 강단에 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단에 설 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지만 그 긍휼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용기를 얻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긍휼이 없이 만약에 자격을 따진다면 저는 아마도 충남방적 부지 저 구석챙에서 아마 예배를 드려야 할 겁니다. 자격을 따져야 된다면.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이 성전에서 하나님 기쁘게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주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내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찬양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지식과 지혜가 있기 때문에 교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 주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맡겨진 직분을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예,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뭡니까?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일이 나에게 유익이 있든지 없든지, 내가 손해를 보든지 안 보든지 주님께서 원하시면 그 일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충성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신 일에 충성하실 분들은 아멘 하시겠습니다. 그렇다면 직분을 받는 사람의 자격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자격 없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아멘. 자신이 자격 없음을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자격이 있기 때문에 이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야 라고 말씀하면 안 되고요. 나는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긍휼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직분이기 때문에 늘 그 은혜에 대한 감사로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13절 오늘 본문의 표현을 보면 사도 바울은 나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라고 자격 없음을 여러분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나를 어떻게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충성되이 여겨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바로 칭의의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가 의롭지 못한데 의롭다고 여겨주신 거죠. 자격이 없는데 자격이 있다라고 여겨주셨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칭의라는 거죠. 허물투성이고 거룩하지 못한 존재인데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고 충성스럽지도 않은데 충성스럽다고 여겨주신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그 긍휼의 은혜를 덧입어서 오늘도 주님께 담대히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15절의 말씀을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예, 여기서 미쁘다라는 그 단어를 주목해 보면요, 미쁘다라는 단어가 사용되지는 곳을 보면 그 다음에 모두 다 중요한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쁘다라는 이제 단어가 등장하면 성경을 보시다가 아, 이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이제는 이어지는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에서 미쁘다라는 말이 등장하고 나서 어떤 말씀이 등장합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 아닙니까? 이것보다 중요한 메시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우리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예, 이 말씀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무조건 여러분 외우시기 바랍니다. 복음은요, 복잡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 이것을 선포하는 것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복음은 단순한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어렵게 설명하고 막 너무 깊이 있게 설명하려고도 하다 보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강조하면 복음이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위해 이 세상에 임하셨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을 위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기쁜 소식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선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15절의 말씀을 또 이어서 보면요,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바울의 고백이 뭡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괴수라는 그 단어를 성경의 여러 번역본들을 찾아보면 으뜸 가는 자, 가장 큰 자, 가장 나쁜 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죄인이면 죄인이지 죄인 중에 가장 나쁜 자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뭘까요? 죄의 크기만큼 예수님이 너무도 절실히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바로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죠. 오늘 많은 사람들이 안 아픈 척, 죄인이 아닌 척, 의로운 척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려면요, 어떤 고백을 해야 됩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깊이 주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는 결코 예수님을 깊이 만날 수도 없고 우리가 온전히 의롭게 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라는 그 표현은 절대적으로 과장된 표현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 앞에 자기를 부인하고 죄인임을 깨닫는 그 순간, 우리가 죄인임을 온전히 고백하는 순간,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을 고백하는 순간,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들어와서 복음의 능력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우리가 긍휼을 입은 까닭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오래 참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오래 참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긍휼을 입게 되었고, 내가 주님께 직분을 받게 됐고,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구나, 이렇게 우리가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오래 참아 주셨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이방의 사도로서 그렇게 바울로 거듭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만약에 주님께서 오래 참는 그런 긍휼을 베풀어 주시지 않았다면 목사가 될 수 있었을까? 구원해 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한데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목사로 불러주신 그 은혜가 때로는 너무나 감격스럽고 너무나 감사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도 모자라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직분들이 있다면, 맡겨주신 그 사명들이 있다면 그것에 대한 어떤 감격과 그 놀라운 그 은혜들이 날마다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사업을 해서 돈을 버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또 자녀들이 취업하고 좋은 대학교에 가고 뭐 이런 것들도 감사의 기도의 제목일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근본적인 감사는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고 오래 참아주신 그 주님께 감사하는 것이 바로 최고의 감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최고의 감사를 날마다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그 감격이 넘쳐날 수 있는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6절 말씀, 우리 하반절의 말씀을 이어서 보면요, 사도 바울의 자신이 긍휼하심을 받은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구원의 본보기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아무리 바울처럼 죄인 중에 괴수를 할지라도 용서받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바울을 좀 봐라. 비방자고 박해자고 폭행자였는데 바울을 구원한 것처럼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있겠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나 같은 죄인 중에 괴수가 구원받았다면 이 세상에 구원받지 못할 그 사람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자신 한번 솔직하게 한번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원래 예수 믿을 사람들입니까? 얼마나 강팍한 자들이 아니었습니까? 나 같은 사람도 구원해 주셨는데 세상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냐라는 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았다면 이 세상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았다면 이 세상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요, 구원받는 자들의 롤모델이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우리의 가정이 바로 사도 바울과 같이 구원의 롤모델이 될지어다. 그렇게 놀라운 복음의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 반주해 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주셨습니다. 우리를 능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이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이방인의 사도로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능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직분의 자격은요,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식이 아니에요. 오직 충성이라는 거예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우리 모두를 그렇게 충성된 존재로 직분자로 불려주셨기 때문에 더욱더 능력 있게 영광스럽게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우리를 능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날마다 아름답게 세워져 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충성하다라는 말은 믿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까지 지켜야 될 것은 바로 이 충성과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다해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 이 충성을 여러분 놓치지 않도록, 이 믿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날마다 주님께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셔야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서 하나님 저희를 충성되게 여겨주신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믿음의 그 직분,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그 헌신과 그한 어떤 봉사를 통해 우리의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우리의 주신 그 사명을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직분에 대해서 오늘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넘쳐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통성으로 주여 삼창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바라보면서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